해마다 이 작은 도시를 찾는 관광객이 백만 명이 넘는다니.
야, 근데 분위기는 좋다.
어, 어.
뒤에 교회 빡 있고, 그지? 앞에 도자기로, 도자기 거리네, 여기 도자기 거리.
어. 야, 네덜란드는 어디 가나 이쁘다.
인사동 가도 이런 도자기 거리 있는데.
어.
여기 들어가 볼까?
어. 로얄. 어, 가보자.
두 남자의 눈에 들어온 도자기 상점. 화병, 접시, 식기에 장식품들까지. 십칠 세기 중국의 영향을 받아 만들기 시작한 델프트 청도자기는 네덜란드인은 물론 유럽인들의 사랑까지 독차지했다고.
이거 몸 탁 돌리다가 툭 건드리면 우르르 다 깨진다.
응. 어, 행여, 근데 요거 도자기가 동양인데 왜 여기 넘어온 줄 알아?
음. 왜?
이게 행여 알기 쉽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아.
십칠 세기에 그 네덜란드가 되게 사치스러웠거든.
어. 어.
근데 이제 최고의 사치품이 동양 물품이야. 동양 도자기.
어.
근데 너무 비싸다 보니까 동양 스타일의 도자기를 만들기 시작했어. 그게 유- 어, 시작된 거지.
아.
이래갖고 딱 보면 이게 다 이렇다 이거.
아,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거야?
행여, 옛날에 우리 아버지께서 한신 도자기 하셨거든. 그래갖고 밑에 보면 한신 박혀 있었어.
아, 진짜로?
아련하네.
아, 이상한 소리라는 거야, 또.
<laughs> 도, 도자기집 아들이다 이거. 도자기집 아들.
Hand painted라고 써있네, 이게 다. 다 이게 손으로 그린다고 하더라고.
어. 음.
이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도 있는데.
약간 이런 고려, 고려 청자 느낌 나네.
이거 한번 보자.
고려 청자 아니야 이거?
아, 잠깐, 이게 진품 명품 한번 해봐.
<laughs>
이거 십칠 유로짜리 말고 이 가게에서 제일 비싼 거 뭐야?
어.
하나 사가야겠어. 제일 비싼 걸로. Best collection?
Royal Delft.
아, 어쩐지 저 앞에 다 풍차 그려져 있더라고.
왜? 아.
가게 안쪽으로 들어서니 조금 더 고급스러운 도자기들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야. 아, 장난 아닌데?
이곳에 완배의 마음에 드는 도자기가 있으려나?
야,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약간 우리나라 거 아니야?
어. 약간 그.
Would you like to hold one?
야, this one is South Korea? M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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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e in South Korea?
No, this is made in Delft.
Delft?
Yes.
No, this is South Korea.
No, it isn't. This is the marking for Royal Delft.
아,
Yeah, that means it's painted here. Totally.
어.
painted name sign.
Yes, this is this means Royal Delft.
아, Royal Delft.
Yeah.
어, 아, 야, 이거는,
So you have this in South Korea?
야, 어, real good design,
Similar to this.
어?
South Korea.
Okay.
Very, fa-, very famous South Korea.
I will check it. Yeah.
음,
How much?
This one is three hundred forty-five.
얼마야 그러면? 사, 오십?
삼백. 한 오십만 원 되네. 아, 엄청 비싼 건 없어? 한 몇천 유로짜리? One, one thousand euro or two thousand euro?
이런 거.
That is a very expensive.
This how much?
Almost seven thousand.
Seven thousand?
와.
얼마야?
Careful with your backpack.
칠천 만 원? 구천만 원? 아니야?
천 유로가 백오십만 원이야.
어.
동네가 떠들썩하다 했더니 오늘이 바로 델프트의 장날이었던 것. 목요일마다 드 마트라 불리는 큰 시장이 열리는데 채소, 과일, 생선, 옷, 빵 등 없는 것 빼곤 다 있다고.
아유, 맛있는 냄새도 많이 나네. 장날이라.
음.
어? 뭐 testing 아니야, testing?
오, 시식.
미, 미, 시식, 시식. Testing. 아, 시식, 시식.
아.
시식, 시식.
음.
시식 코너를 그냥 지나칠 두 남자가 아니다.
음.
맛있나?
시식, 시식. 야.
그런데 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시식, 시식.
<laughs>
시식, 시식? 아, 시식, 시식.
한 입에. 음.
음. 시식, 시식. 야, 시식, 시식. 야, is, is. 시식, 시식. 시식. Testing에서 시식. 야, 시식, 시식. 시식. <laughs>
<laughs>
자, 자, 자. Have a nice day.
바이바이.
Bye.
어우, 짜.
야, 네덜란드가 이 끝까지 아주 마지막까지 매력 덩어리네 아주.
아, 아, 매력의 나라.
아, 매력의 나라야.
아,
운하도 많지, 수로도 많지.
아, 아, 아,
여기 운하, 여기도 운하, 저기도 운하, 저 끝에도 운하 엄청 많아.
아, 아, 어,
근데 우리가 집이 저쪽이잖아?
어,
형이 지금 그냥 번뜩 떠오른 건데 집을 저쪽이니까 이렇게 돌아가면 엄청 멀단 말이야.
어.
간단한 방법이 있어. 여기서 요 정도 수로는 점프로다가 우린 젊으니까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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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원래 수, 원래 순서가 햇님 먼저.
도전! 좋아. 남자네 남자!
자,
원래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알았다, 내가 먼저 할게. 아, 잘해봐.
아, 아, 저길 어떻게 뛰어?
아, 충분하지.
아, 이 정도 남자는 충분하지.
맨발로 갈까?
<laughs> 왜, 왜 빠질 거 대비하는 거야 지금? 빠질 거, 빠질 거 같은 거 같은데?
맨발로 가야겠다. 어.
발 안 아프겠어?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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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만. 아, 잠깐.
<laughs> 아!
떨려. 아!
간다! 간다!
아! 아!
야!
아!
가방 받아, 가방.
자, 파이팅.
뭐 없지?
에이, 뭐 안 빠질 거면서 뭐 다 챙겨. 어.
난 할 수 있어! 야, 몸 좀 풀고, 몸 좀 풀고. 아, 신발 신으면 안 되겠어. 야, 네 마음 이해가 간다. 신발 받아, 신발.
자, 세게 달려줘.
야, 여기 빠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뭐야, 기다려.
야.
오케이.
Hello, hello. I can do it. Okay.
예.
Thank you. 야, 너 아까 어디로 뛰었냐?
아, 똑같아.
그러니까 내가 도움다지를 <laughs> 여기서 하면 되는 거지. 도움다지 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아니야, 그냥 그.
I'm jumping. I can do it. 야, 도마, 도마, 도마. 까짓거. 야! 비켜, 비켜, 무서워. 아! 간다, 간다. 형 간다.
아, 오랜만에 잠수하자. 수영 한번 하자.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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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우와, 죽을 뻔했어.
야, 진짜 간, 간만 사이로, 야. 간만 사이로.
아, 아, 여기 묻었네, 살짝. 살짝 담궜네, 발을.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형님 피 봤네. 아, 가자, 가자.
아, 발목 뼈었어, 진심으로. 아,
자, 한 잔은 닦고 갈게. 자, 가자.
아, 나 진짜. 아, 진짜, 진짜, 이거 농담 아니야.
진짜다.
아.
두 팔을 벌려 세상을 안고 난 달려갈 거야.